왜 지금 멘토가 한 뜸이라도 제가 어떻게 법문을 해가지고 좀 더 가르침을 주냐면은 내 앞에 있는 상대하고 내 앞에 있는 환경하고 내 앞에 있는 이 사회하고 전부 다 같이 공존할 수 있는, 같이 융합할 수 있는 그 실력을 지금 키워주는 거예요. 근데 어떤 사람은 질량이 엄청나게 높으면 나는 저 사람 밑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혼신을 다해서 노력하면서 저 사람하고 공존할 수 있는 실력조차도 만들어내야 되지 않냐. 이걸조차 노력 안 한다면 너는 이제 세상에 쓸데없는 사람이 되는 거야. 필요 없는 사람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언제든가 뭐냐면 엄청난 시련을 겪으면서 아픔을 다 겪게끔 돼 있다. 그래서 그게 암이 온다든지 치매가 온다든지 중풍 오는 이유가 너는 너 인생을 못 살기 때문에. 내 인생 사는 게 바로 뭐랬어요? 말을 하는 게 내 인생 사는 건데 치매에 중풍 걸린 사람이 말을 해야 안 해요? 바른 말 해요? 말을 못 해요. 인생 끝났다 이거예요. 인생 끝났는데 네 마지막 인생을 내가 그래도 뭔가 교과서 인생을 살, 교과서 인생을 사는 거예요. 내 인생은 뭐냐면 상대한테 도움되는 말 한마디 하면서 이 사회에 도움되는 말 한마디를 쏟아내면서 이 사회를 윤통하게 만드는 게 내 할 일이고 내 인생인데 내가 치매 중풍 걸리고 암이 걸리고 뭐 병이 걸려 누워있다, 병원에 누워있다. 그럼 뭐예요? 내가 말을 못하는 사람이 됐다는 것은 네 인생은 다 살았다. 다 살았는데 그래도 니한테 공덕을 좀 만들어줘야 하니까 아버지가 선물해 주는데 교과서 인생이라도 살다가라고 정확하게 공덕을 딱 만들어주는 거예요. 우리는 이걸 몰랐던 거야. 그럼 내 주위에 치매가 있다, 중풍이 있다. 그러면 뭐가 지금 가르쳐주는 거예요? 이분의 인생이 끝난 거예요. 내 인생을 다 사는 거야, 지금. 그러면서 내 가족들한테, 내 후손들한테 이 사회에 전부 다 교과서 인생을 딱 보여주면서 내처럼 살면 이렇게 안 된다, 된다, 야야. 정확하게 가르쳐주는 거야. 이 공덕이라도 전부 다 만들어 놓고 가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말을 하지 않는 인생은 내 인생 끝난 거예요. 말을 하더라도 질량 낮은 말 말고 이 사회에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한 뜸이라도 도움되는 말을 쏟아내가지고 이 사람을 좀 다 변화시키면 그게 전부 다 네가 사회에 뭔가 큰 일을 하고 내 인생을 바르게 산 거예요. 이런 신들이 내가 한 말이 내가 언제까지요? 사회에 먹혔을 때. 이 세상이 다 먹혔을 때 내 영혼이 가지고 있는 기억, 잔상은 다 소멸되고 없다. 그럼 이 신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? 천신. 최고의 신. 최고의 신이 원력이 엄청나게 강한 신이 최고의 신이에요? 아, 나는 천 없는 도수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, 내가 천신이에요? 큰 신이야? 그래서 큰 신이 있어도 높은 신이 없다는 이유가, 높은 신이 없어요. 큰 신이 있는데 높은 신이 없어. 왜 그러냐면은 기억이 없거든. 내 영혼의 잔상이 없거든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집착과 한이 없기 때문에 홀로 가벼워져 가지고 아주 자유로운 신, 신선, 천신이 된다 이 말이죠. 이런 신이 스스로 되게 돼. 내가 마음먹은 대로, 내가 마음먹은 대로 티를 내가 왜, 왜 그랬어요? 우주에 있을 때, 대원소 있을 때 뭐랬어요? 운용신. 우주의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대로, 내가 마음먹은 대로 모든 환경이 다 스스로 다 펼쳐지게끔 돼 있다. 그럼 천상에서 너, 내 제자가 저기서 뭐 활동하는데 제자를 도와주기 위해서 내가 마음먹은 대로 하면 다 이루어져 안 이루어져? 다 이루어져.
그래서 천신이 되면은 저 우주 은하에서 은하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. 그 은하를 관장하는 주인이 되기 때문에 그 은하에서 물질 세계에 있는 모든 힘을 다 쓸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 은하보다도 전부 다 몇십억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은하를 갖다 내가 운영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물질 에너지 질량이 작아요, 커요? 우리 은하에는요, 이 물질 에너지가 있는데 질량이 낮아요. 조그만 질량밖에 없어요. 근데 우리 은하 너머에서 다른 은하 가면요, 엄청난 질량 좋은 은하가 있는데 그 질량에는요, 여러분들이 보지도 듣지도 못한 질량의 그 물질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있어요. 금딱지 비교도 안 돼. 신비하고 희귀한 아주 신기한 물질들이 가득 찬 데가 바로 뭐냐면 우리 은하 너머에 있는 다른 은하의 세계에서는요, 엄청난 물질 에너지가 있는데 우리가 전부 다 천상에 가는 데가 바로 뭐냐면 거기에요. 그 천상에 가서 전부 다 원시 방문할 때까지 뭐 하냐면 그 신비하고 희귀하고 그 귀한 물질들을 세상에 어떻게 다 다시 내가 운용하는 연습을 하고 가는 거야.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우주에 있다니까. 근데 지금 지구에 있는 그런 물질은 어떤 물질일까요? 아, 이거는 그 축에도 안 들어가지. 우리 은하에는 다 합쳐도 그 축에도 안 들어가는 거야. 저 귀하고 신비로운 전부 다 물질을 전부 다 천시대에서 전부 다, 다 운용할 수 있다. 내가 마음으로 다 이루어진다. 그런 운용신이 돼 있으면요, 이게 바로 뭐냐면 최고의 전부 다 신이 되는 거라. 그러면 이제 일 등급 신이 이해되나요? 요게 최고의 신이고 전부 다 큰 신이 되는 거고, 내가 내 영혼의 잔상, 기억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으면요, 내가 세상에 한 말이 먹힌 거야, 안 먹힌 거야? 안 먹혔었기 때문에 그 잔상은 소멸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신이 뭐냐면 여기 딱 갇혀 있는 거예요. 묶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싯다르타가 묶여 있고 예수가 묶여 있고 옛날에 영웅들이 전부 다 묶여 있고 전부 다, 다 묶여 있는 이유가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신들이 전부 다 묶여 있는데 왜 신들과 전부 다 이 홍인간들 전부 다 도와주게끔 돼 있어요? 신들 저절로 와서 도, 도와줘야 돼. 왜? 내가 옛날에 살아갔을 때 영웅 호걸들이 전부 다 했던 그 말과 행동들이 세상에 먹히게 하려고 그러면 누굴 도와야 되는 거예요? 이 시대에 살아가는 홍인간 지도자를 도와가지고 전부 다 천지대공사를 갖다 마무리해야지만이 내가 영웅으로 살아갈 때, 내가 싯다르타로 살아갈 때, 내가 예수님으로 살아갈 때, 내가 세상에 한 모든 말과 행동들이 세상에 제대로 먹혔기 때문에 이 사람들 전부 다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면은 내 영혼이 가지고 있는 그 기억 잔상은 전부 다 어떻게 돼? 일통에서 전부 다 사라지게 돼 있다. 일통에서 다 사라졌을 때 나는 이때 큰 신이 됐다. 스스로는 자유로운 신이 됐다. 자유로운 신이 되는데 윤회할 신은 윤회 안 할까요? 내 윤회의 법칙을 뭐라 했어요? 내 기억이 다 소멸되어야지만 스스로 윤회할 수 있는 거지, 네 기억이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남아있는 순간은 절대 너는 윤회할 수가 없다. 이게 바로 자연의 법칙이에요. 왜? 내 기억을 가지고 내가 엄마가 아기를 낳았는데 저 육신에 독행하려면요, 내가 집착 한이 있어 없어요? 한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들어올 때 파장에 문제가 생겨요. 뭐가 생겨요? 기형아.
내 인생을 못 사는 거예요. 좀 이해되나요? 어, 요게 바로 큰 신이 되는 거야. 큰 신은 뭐가 없어야 돼요? 내 영혼의 잔상, 기억이 없어야 되는데 내가 아무리 기억을 없애고 집착을 내가 떨구고 하늘 다 다 버리고 이렇게 하려고 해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세상에 한 게 전부 다 먹혀야 된다. 그럼 우리 조상님들이 전부 다 한을 갖다가 풀고 전부 다 빛나게 내가 전부 다 해탈시키려고 그러면 해탈해라 꽁 하면 해탈돼요? 아, 과거에 살던 우리 조상님, 선조님들, 우리 부모님들, 우리 집안 영가님들 모든 분들이 전부 다, 다 해탈하십시오. 천도회가 좋은 데 가십시오. 라면 어 그래 고맙다 thank you라면 좋은 데 갈까요? 해탈될까요? 스스로. 그 집착가 한이 다 녹아내리는 게 아니고 뭐 했을 때? 후손이. 이 마지막 일생을 사는 후손, 홍인간들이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혼신을 다해 전부 다 내 인생을 살다갔는데 엄청나게 피눈물 흘리면서 내 희생을 하고 전부 다 살아갔지 않냐. 그게 바로 우리 선조 조상님들이니까. 우리 선조 조상님들이 희생을 갖다 보람으로 전부 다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? 내가 이 세상에 필요한 말을 쏟아내야 되는 거야. 필요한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이 세상에 전부 다 좋은 세상을 만들고 전부 다 사람들한테 존경을 다 받았을 때 내가 빛나는 사람이 되면 누가 같이 빛나는 거예요? 나를 희생하신 모든 조상님들이 전부 다 빛나기 때문에 전부 다 스스로 되게 돼, 다 기억 잔상이 다 소멸되기 때문에 인간의 육신을 다 다시 한번 받아가지고 전부 다 다시 윤회의 길로 들어선다 이 말이죠. 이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해탈되는 거지. 해탈됐어요. 좋은 데 갔어요. 천도제에 구대줄게요. 기분은 좋아도 <laughs> 절대 그렇게 그렇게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일신장들이에요. 내가 즐거운 인생을 살아야지만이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신들이 뭐냐면 스스로 다 해탈된다. 왜? 내가 세상에 한 게 세상에 먹혔기 때문에, 빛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이게 일통이 돼가지고 내 희생이 전부 다 보람으로 전부 다 일통이 되는 거예요. 이때 우리 조상님들이 한을 전부 다, 다 녹아내리게 된다. 그래서 윤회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돼. 또 내 마지막 일생을 살다가 가는 거죠. 아직 내 인생을 못 살았거든. 이해돼요? 응.